기계식키보드블루투스 중에서도 앱코 교체축 유무선 블루투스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는 뛰어난 가성비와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무선과 유선 모두 지원하여 배터리 용량이 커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기기와 페어링이 가능해 업무와 게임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갈축 특유의 적당한 조용함과 부드러운 타건감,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어져 있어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타자감이 좋아 사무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교체축 지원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배터리 지속시간이 길고 타건감이 뛰어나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재구매 의사를 밝히는 인기 제품입니다. 정말 만족스럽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